어, 구억을 살짝 넘으면 문제가 안 되지만 구억을 훌쩍 넘으면 아주 초고가 주택 있죠. 이런 경우에는 구억 초과분에 대한 세금을 다 내야 될 수도 있다. 뭐 때문에? 이 분양권 하나 때문에. 오 분 투자로 십억을 아껴보자. 안녕하세요. 직방TV 절세의 신 제네시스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재밌는 사례를 또 가져왔는데, 어, 저에게 항상 질문하는 분 있죠. 이분이 또 저한테 이런 걸 물어봤어요. 자, 제네시스님, 이번에 관심 있는 곳에 분양권 줍줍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laughs> 괜찮을까요? 자, 보시면 줍줍이라는 용어가 있는데 이 줍줍이라는 용어는 정확하게는 무순위 청약을 말하는 신조어예요. 어, 그래서 뭐냐면, 자, 계약을 다 청약을 받았는데 청약을 한 사람이 최종적으로는 미계약을 하거나 아니면 알고 봤더니 부적격자였던 거죠. 어, 그래서 발생하는 잔여 물량에 대해서 시행사는 관련된 내용들을 사람을 모아서 다시 한번 이렇게 청약자를 받아서 이걸 이제 물량을 이제 완판시키려고 하는 거죠. 자, 그런데 그때 처음에 내가 청약통장 놓고 가점이 어떻고 이렇게 순위대로 이렇게 하는데요. 대부분은 이 잔여 물량에 대해서 청약통장과 상관없이 이렇게 해요. 뭐 선착순이라든지 뭐 뽑기라든지, 선착순은 아니죠. 대부분 다 뽑기로 하는 거죠. 매우 좋은 기회이긴 해요. 어, 왜냐하면 본인 청약통장을 쓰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가점이 낮아도 좀 운이 좋으면 당첨될 수가 있어서 괜찮은 물건도 어, 이렇게 좀 새 아파트를 얻어갈 수가 있다. 자, 분양권은 주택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예요, 권리. 아, 그러니까 주택 그 자체는 아니라는 거죠. 어, 그래서 주택은 아니에요. 그래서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어, 양도소득세 세율이 다릅니다. 어, 분양권은 일 년 미만이 오십 퍼센트, 일 년에서 이 년 사십 퍼센트, 그리고 이 년이 넘어가야지 이제 기본 세율이 들어가요. 즉 육에서 사십이 퍼센트가 들어가는데, 어, 주택은 그에 반해서 일 년 미만 사십 퍼센트, 그리고 일 년이 지나면 기본 세율, 즉 육에서 사십이 퍼센트가 들어가죠. 물론 이 주택이 이십일 년도가 되면 바뀌어요. 자, 이십일 년도가 되면 어떻게 바뀌는지 좀 봅시다. 자, 어, 우리가 두 가지를 볼 건데요. 첫 번째가 양도소득세 세율, 어, 세율입니다. 세율. 자, 주택은 일 년 미만 오십 퍼센트, 일 년에서 이 년이면 사십 퍼센트, 그리고 이 년이 넘어가야 이제 드디어 이제 기본세율로 바뀌는 거예요. 언제부터? 이십일 년도 이후에 양도하는 주택부터. 이 영상을 보시는 이천이십 년도까지 만약에 양도를 하면 일 년만 넘어도 주택은 기본세율, 즉 육에서 사십이 퍼센트가 들어가는데, 만약에 이거를 이십일 년도가 넘어갔다. 그러면 양도를 기준으로 어, 양도세 세율을 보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이 년이 안 돼서 사십 퍼센트의 세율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어, 그래서 그 부분 조심하셔야 되고요. 분양권은 지금도 그렇고 이십일 년도가 돼도 일 년 미만 오십, 일 년에서 이 년 사십, 이 년 넘어야 기본 세율이 들어가는 거죠.
자, 이게 이제 양도세 세율이고요. 또 하나가 있는데, 자, 주택수 포함 여부인데요. 주택은 당연히 주택이니까 주택수에 포함이 되는 거고, 그래서 양도소득세 할 때, 어, 어떤 주택이 있는지, 하다못해 굉장히 좀 작은 주택이 하나만 있더라도 이게 주택수에 들어가서 비과세를 못 받는 케이스가 있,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는데, 여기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이제 바로 이거예요. 분양권. 자, 분양권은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아요. 어, 그런데 이십일 년도부터는 이게 주택수에 포함이 되는데 무조건 다 들어가는 게 아니고, 잘 보세요. 여기 강조드립니다. 조정대상 지역에서 주택을 매도할 때 양도세 중과를 판단할 때 이제 주택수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분양권은 주택수에 들어가지 않지만 이십일 년도부터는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양도할 때 양도세 중과를 판단할 때는 주택수에 들어간다. 어, 자, 이거는 그 전에도 제가 몇 번 말씀드렸고 개정세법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이걸 그냥 보시고 그래서 뭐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렇지만, 어, 이렇게 해서 잘못했을 때 아주 꽤 많은 세금을 낼 수 있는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별도 영상으로 가져왔습니다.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조정대상 지역만 아니면 그냥 주택을 넘기는 거 뭐 상관없겠네요 라고 하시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끝까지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끝까지. 제가 세 가지 사례를 가져왔는데, 자, 보세요. 내가 서울에 집이 두 채가 있어요. 서울 집 하나, 서울 집 두 개. 꼭 서울이 아니더라도 어, 현재 영상을 보고 계시는 현재 당시에 조정대상 지역에 주택이 두 개가 있다고 가정을 하자. 그리고 분양권이 하나가 있다고 가정해요. 어, 그러니까 이 주택 플러스 일 분양권이에요. 자, 주택수 몇 개예요? 이 주택이죠. 이 주택인데 이게 서울에 있는 주택을 하나 팔 때 이천이십 년에 파느냐 이천이십일 년도에 파느냐에 따라서 세액 부담이 달라진다. 만약에 이천이십 년도에 팔면 몇 주택 중과죠? 주택수 몇 개예요? 두 개죠, 두 개. 아, 그렇기 때문에 이 주택 중과. 자, 그런데 이걸 내가 좀 타이밍을 놓쳐서, 어, 내년도 이천이십일 년도에 팔았다. 그럼 몇 주택 중과가 들어간다? 이때는 주택수, 주택이 두 개지만 분양권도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팔 때는 양도세 중과 판단할 때는 분양권도 주택수 들어가기 때문에 몇 주택 중과? 삼 주택 중과가 된다. 자, 양도세 중과가 되면 어떻게 되죠? 내가 아무리 오랫동안 보유했다 하더라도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안 해줘요. 그 다음에 기본세율 이 주택 중과 십 퍼센트 가산이 아니라 삼 주택 중과가 돼서 이십 퍼센트 가산이 된다. 아, 그래서 기본세율 사십이 퍼센트 적용되더라도 이십 퍼센트가 가산돼서 육십이 퍼센트 최고세율이 들어가 버려요. 지방세까지 포함하면 육십팔 점 육이 들어간다. 이거 굉장히 조심해야 되겠죠. 아, 자, 그래서 이 경우에는, 어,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팔기 전에 차라리 분양권을 먼저 처분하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서울에 있는 주택 중에 하나를 팔아서 이 주택 중과를 받고 남은 하나는 일 주택 비과세를 받는 것도 방법이다. 만약에 내가 이걸 전부 다 처분한다고 가정했을 때. 두 번째 사례인데, 자, 이 서울 일 번 주택하고요, 이 번 주택이 있어요. 근데 얘가 일시적 이 주택 비과세, 일시적 이 주택 비과세. 음.
그래서 일 번이 비과세에 해당되는 거죠. 자, 일 번이 만약에 구억 이하라면 뭐 별로 문제가 없어요. 어, 그런데 요즘에 서울 집값이 너무 비싸죠. 특히 서울 중위 가격이 구억을 돌파했단 말이에요. 에, 자, 그럼 어떻게 된다? 자, 얘가 만약에 어, 구억을 초과하는 주택이다. 어, 그러면은 설령 비과세가 된다 하더라도 구억까지만 비과세죠. 그리고 구억 넘는 초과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되죠? 세금을 내야 돼요. 맞죠? 자, 그런데 이때 세금을 낼 때 지금 몇 주택이 돼버리냐면은 서울이기 때문에 조정대상 지역이에요. 그래서 양도소득세 중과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자, 근데 이때 몇 주택 중과가 된다? 분양권 때문에 삼 주택 중과가 될 수가 있어요. 어, 구억을 살짝 넘으면 문제가 안 되지만 구억을 훌쩍 넘으면 아주 초고가 주택 있죠. 이런 경우에는 구억 초과분에 대한 세금을 다 내야 될 수도 있다. 뭐 때문에? 이 분양권 하나 때문에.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아, 그래서 이 경우에도 어떻게 해야 된다? 분양권을 먼저 매도하는 게 나을 수도 있다. 음, 그런데 이 다음에 나오는 세 번째 사례 때문에 그게 안 될 수가 있어요. 자, 세 번째 사례 봅시다. 잔금을 쳐야 될 수 있어요. 어떤 거? 분양권. 이월 이십날 나왔던 이이십 부동산 대책에서 나온 내용인데, 자, 조정대상 지역으로 몇 군데가 지정이 됐죠. 어, 신규로 들어간 곳이 있었어요. 어, 그런데 그것뿐만 아니라 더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전체 조정대상 지역을 일 지역으로 지정해요. 일 지역. 자, 이 일 지역이 뭐냐면은, 자, 조정대상 지역 전매 제한과 관련된 건데, 어, 분양권을 전에 팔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이제 전매라고 하는데, 이걸 이제 일 지역, 이 지역, 삼 지역이 있는데, 가령 삼 지역이면은 내가, 어, 일 년 또는 육 개월이 지나고 나면 분양권을 팔 수가 있어요. 어, 프리미엄을 좀 받고, 웃돈을 좀 받고. 이 지역이면은 일 년에서 육 개월이 지나면 그래도 팔 수가 있다. 그런데 일 지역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 전에 못 팔고 소유권 이전 등기, 즉 잔금을 다 치러야 돼요. 어, 분양권 전부 다 이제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된 곳이 일 지역으로 바뀌기 때문에, 어, 전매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어, 조정대상 지역, 즉 일 지역이 아닌 곳도 일 지역으로 일괄 상향. 자, 어떤 곳이죠? 성남 민간 택지 부분, 그리고 수원 팔달, 용인 기흥, 남양주, 하남, 고양 민간 택지도 전부 다 일 지역으로 가버린 거예요. 아, 그래서 여러분들은 내가 분양권을 가지고 있는데 그 분양권이 조정대상 지역에 있다. 그러면 쉽게 말해서 생각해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잔금을 쳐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 분양권을 잔금을 쳐야 되기 때문에 아까 보여드렸던 구억 초과분에 대해서 양도세 중과할 때 이 주택 중과가 아니라 삼 주택 중과가 될 수도 있고, 구억 초과분에 대해서는 장특공이 모두 다 날아가 버릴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죠? 이 분양권 어떻게 해야 돼요? 잔금 쳐야 되잖아요. 이게 뭐가 있어야 돼요? 잔금 치를 돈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대출이 좀 안 나오거나 자금 계획에 문제가 있으면 굉장히 큰일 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제가 뭐 경제 전문가는 아니지만 요즘에 좀 경제 상황이 안 좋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현금 계획, 어, 자금 계획 정말 잘 세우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참고로 고가주택 비과세 구억 초과분에 대한 장기보유특별공제 말씀드릴 건데요. 이 구억 초과에 대한 장기보유특별공제를 받으려면 올해까지는 전체 보유기간 중에서 이 년 이상 거주만 하면 돼요. 그러면 보유기간에 따라서 max 팔십 퍼센트 받을 수 있다. 그런데 내년이 들어가면은 이거를 이제 보유기간하고 거주기간으로 나눕니다. 그래서 보유, 보유만 십 년 하면 사 곱하기 십 년에서 사십 퍼센트, 그리고 거주를 또 봐서, 봐가지고 거주기간에 따라서, 어, 거주기간 곱하기 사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이렇게 들어가는데, 간혹 가다가 이 표를 좀 오해하시는 분이 있어요. 보유만 십 년에서 사십 퍼센트 받는다. 근데 그렇지는 않고 최소한 이 년 이상 거주를 해야 이게 들어간다는 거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어때요? 줍줍이 좋기도 하지만 잘못해가지고 이거 내가 잘못 먹으면 체할 수 있어요. 어, 이 영상만 보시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는 건 저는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반드시 사전에, 즉 계약서 쓰기 전에 전문가 세무사분한테 가서 상담을 받기를 권하시는데, 어, 최소 두 명, 어, 저는 개인적으로 한 세 명은 받았으면 좋겠어요. 어, 그런데 최소 두 명은 검증을 해라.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 우리 직방TV 잘 이렇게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도움되는 유용한 정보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그때 다시 한번 또 건강한 모습으로 뵈면 좋겠습니다. 이상 직방TV 절세의신 제네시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